세계 최초 게임 전문 강의 사이트 게임코치가 소개하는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의 영웅 이야기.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오늘의 영웅, 밴시 여왕 실바나스입니다.
이번 생에 날 섬기지 않겠다면 다음 생에 섬겨라.
실바나스의 첫 등장은 블리자드의 명작 전략게임 워크래프트 쓰리에서 시작되는데요. 그녀는 하이엘프들의 도시인 실버문의 순찰자 사령관으로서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었습니다. 한편 로데론의 왕자였으나 그의 검 서리안 때문에 타락해버린 아서스 왕자는 자신의 아버지를 죽여 로데론을 멸망시키고 그의 언데드 군대를 모아 실버문으로 진격합니다. 이에 맞서 실버문을 수호하기로 맹세한 실바나스는 그녀의 용맹한 순찰대를 이끌고 끊임없이 게릴라 작전을 펼치며 아서스의 진격을 늦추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수적으로 너무나 열세였던 실바나스의 순찰대와 실버문의 단단한 성문은 결국 무너지고 말았고, 결국 실바나스 역시 리치왕에게 사로잡히는 신세가 됩니다. 아서스는 실바나스를 죽이고 그녀를 언데드 유령 밴시로 만들어버리게 되죠. 결국 아서스의 수하가 돼버린 그녀는 그를 따라서 전쟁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아서스를 조종하는 리치왕의 힘이 점점 약해지자 그녀에게 걸려있던 아서스의 세뇌가 점점 풀리기 시작했고, 자유로운 몸이 된 실바나스는 복수를 꿈꾸게 됩니다. 마침내 아서스를 함정에 빠뜨린 실바나스. 하지만 아서스의 충신 켈투자드의 방해로 암살 계획은 결국 실패로 돌아가고, 아서스가 리치왕을 구하기 위해 노스랜드로 떠난 틈을 타 실바나스는 이곳에 남아있는 모든 악마와 인간 세력을 몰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이 폐허의 땅에서 실바나스는 포세이큰이라는 언데드만의 새로운 국가를 세우고 마침내 여왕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의 애쉬, 도타 시리즈의 드로우 레인저 등 후드를 쓴 많은 궁수 캐릭터들의 원조격 캐릭터인 실바나스. 히오스에서도 빠르고 강력한 원거리 공격을 특징으로 하는데요. 뛰어난 공성 스킬로 적의 라인을 한 번에 무너뜨리거나 폭발적인 공격으로 적 영웅을 단칼에 제거하는 멋진 캐릭터라고 할 수 있죠. 그 어떤 적조차 두렵게 만드는 무시무시한 복수의 여왕 실바나스. 시공의 폭풍에서 그녀와 함께 진정한 여왕으로 군림할 시간입니다. 세계 최초 게임 전문 강의 사이트 게임코치가 소개하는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의 영웅 이야기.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오늘의 영웅, 밴시 여왕 실바나스입니다.
이번 생에 날 섬기지 않겠다면 다음 생에 섬겨라.
실바나스의 첫 등장은 블리게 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아서스를 조종하는 리치왕의 힘이 점점 약해지자 그녀에게 걸려있던 아서스의 세뇌가 점점 풀리기 시작했고 자유로운 몸이 된 실바나스는 복수를 꿈꾸게 됩니다. 마침내 아서스를 함정에 빠뜨린 실바나스. 하지만 아서스의 충신 켈투자드의 방해로 암살 계획은 결국 실패로 돌아가고 아서스가 리치왕을 구하기 위해 노스랜드로 떠난 틈을 타 실바나스는 이곳에 남아있는 모든 악마와 인간 세력을 몰아내는데 성공합니다. 블리자드의 명작 전략게임 워크래프트 쓰리에서 시작되는데요. 그녀는 하이엘프들의 도시인 실버문의 순찰자 사령관으로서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었습니다. 한편 로데론의 왕자였으나 그의 검 서리안 때문에 타락해버린 아서스 왕자는 자신의 아버지를 죽여 로데론을 멸망시키고 그의 언데드 군대를 모아 실버문으로 진격합니다. 이에 맞서 실버문을 수호하기로 맹세한 실바나스는 그녀의 용맹한 이 폐허의 땅에서 실바나스는 포세이큰이라는 언데드만의 새로운 국가를 세우고 마침내 여왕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의 애쉬, 도타 시리즈의 드로우 레인저 등 후드를 쓴 많은 궁수 캐릭터들의 원조격 캐릭터인 실바나스. 히오스에서도 빠르고 강력한 원거리 공격을 특징으로 하는데요. 뛰어난 공성 스킬로 적의 라인을 한 번에 무너뜨리거나 폭발적인 공격으로 적 영웅을 단칼에 제거하는 멋진 순찰대를 이끌고 끊임없이 게릴라 작전을 펼치며 아서스의 진격을 늦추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수적으로 너무나 열세였던 실바나스의 순찰대와 실버문의 단단한 성문은 결국 무너지고 말았고 결국 실바나스 역시 리치왕에게 사로잡히는 신세가 됩니다. 아서스는 실바나스를 죽이고 그녀를 언데드 유령 밴시로 만들어버리게 되죠. 결국 아서스의 수하가 돼버린 그녀는 그를 따라서 전쟁을 수행하게